5번 질량이 이러한 전하를 지닌 공 B를 끈으로 매달았다. 전하량이 이러한 공 A를 B에 가까이 가져다 댔더니 B가 이렇게 끌려 올라왔죠. 평형 상태가 되었을 때 끈과 수직 방향은 45도를 이룬다. AB는 같은 수평선상에 있다. 거리는 0.6m. 1번 B가 받는 정전력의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 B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게요. B가 받는 힘, 중력, 그리고 끈이 당기는 힘, A가 B한테 주는 정전력이 있죠. 지금은 B가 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세 개의 힘이 합해졌을 때 합력이 0이어야 합니다. 즉 이렇게 이등변 직각삼각형을 이루게 되죠. 그러므로 정전력과 중력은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전력은 8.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뉴턴이 됩니다. 2번 B가 지닌 전하량은 어떻게 되는가? 정전력은 공식이 이렇게 되죠. 두 대전체가 지닌 전하량의 곱, 그리고 여기는 거리의 제곱입니다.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되고 계산을 해주면 8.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쿨론이 나오게 됩니다.